Guess who's back? Guess who's back? Guess who's back? Guess who's back? Guess who's back?
네, 안녕하세요, 마린코스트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마린코스트 코랄 폴리글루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요. 이거 예전에도 물론 있었지만 이번에 새로 나오면서 좀 더 좋아졌어요. 저희가 좀 더 다양한 온도 조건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변경을 했고, 뜨거운 물에 좀 더 빨리 반응할 수 있도록 입자의 크기를 줄였습니다. 포장적인 측면에서는 크랙 작업을 조금만 하신다면 이런 작은 것도 선택 가능하시고요. 테스트하느라고 조금 썼는데 이게 백 그램 정도 되거든요. 백 그램만 돼도 상당히 오래 쓰시죠. 정말 많은 작업을 하시는 분들, 장기적으로 보관하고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백 그램짜리, 일 킬로그램짜리 벌크까지 나왔습니다. 당연히 용량이 커질수록 단가는 낮아지게 되고요. 정수기에 뜨거운 물을 받아볼게요. 아마 정수기에서 나오는 물이 한 구십 도 되지 않을까요? 자, 지금 뜨거운 물에 연하게 사용할 수 있게 녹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딱 뗐을 때도 전혀 끈적이는 느낌 없고요. 제가 손으로 한번 떼볼게요. 자, 보통 작업할 때 요만큼 사용하시잖아요. 굉장히 잘 떨어집니다. 깔끔하게. 손에 전혀 들러붙지 않고요. 그쵸? 그러니까 결국 폴리글루에 대해서 우리가 원하는 건 이거예요. 이렇게 딱딱 떨어지고 잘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 지금 거의 끓는 물 수준의 온도에서도 전혀 끈적임이 없는 거. 그래서 이게 이 조건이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유지가 됩니다. 물이 좀 식어도 이 조건은 계속 유지가 되는 거고, 결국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시간 자체가 늘어나는 거죠. 그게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양손으로 만졌을 때 양손에 전혀 묻어나는 게 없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이 폴리글루, 마린코스트의 코랄 폴리글루에 대해서 자세히 보여드렸고요. 사실 이 제품하고 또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또 산호 접착제죠. 이 제품에 대해서도 조만간 영상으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제품도 정말 좋거든요. 마린코스트 코랄 폴리글루 안 쓰실 이유가 없겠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